김경일 센터장님을 큰 박수로 네, 맞이해 주시겠습니다.
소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아산충무병원 어깨관절센터 센터장 김경일입니다.
저는 아산충무병원 어깨관절센터 센터장 김경일입니다.
책임지겠습니다. 다 제가 넘길게요. 그래서 어, 견주관절 학회라는 명칭 자체가 그렇게 어, 익숙하지 않으실 겁니다. 사실 뭐 견주관절이라는 게 어떤 건지도 딱 와닿진 않으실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어깨견, 뭐 팔꿈치주 써가지고 어깨랑 팔꿈치를 공부하는 학회다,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저희는 구십삼 년도에 설립이 되었고 현재 총 천칠백여 명의 정형외과 전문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유일의 어깨 팔꿈치 공인된 학회이고, 이제 구십사 년도부터 학술대회를 국내에서도 진행을 하고 있고 해외 학술대회도 참여를 하고 있어서 현재는 뭐 미국에 있는 견주관절 학회나 일본의 견주관절 학회, 유럽의 견주관절 학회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저희한테 많이 교육을 받으러 오기도 하고 저희도 교육을 가기도, 받으러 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 학회의 설립 목적은 이제 어깨 관절의 올바른 진료, 연구 및 교육을 위해서 어, 힘을 쓰고 있고, 저희가 이제 정확한 진단을 통해서 수술뿐만 아니라 이제 비수술적인 치료까지 모두 가능한 사람으로서 여러분의 이제 어깨를 고쳐드리고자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깨 관절의 날이라는 것도 사실은 생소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십일 년도, 이천십일 년도부터 어깨 관절의 날을 지정해서 이런 강의를 전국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게 매년 삼월 마지막 주가 어깨 관절의 주간입니다. 그거는 매년 동일한 거고, 이제 그 주 마지막 금토일에는 저희가 학술대회를 개최를 하고 있고, 그 주중 월, 화, 수, 목 중에 각 병원에서 가능한 일정에 맞춰서 어깨 관절의 날 건강 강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깨 관절의 날을 만든 이유가 도대체 뭔가, 어, 뭐, 어, 이제 어깨 건강, 어깨 관절에 대해서 사실은, 어, 정형외과 의사 선생님들 또는 일반적인 의사 선생님들도 잘 모르고 계신 경우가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이런 어깨 건강에 대한 제대로 된 정보를 전달을 해서, 어, 어깨 질환이 자꾸 이제 진행하지 않고 예방을 할 수 있게 되고, 조기 진단을 해서 적절한, 잘, 맞는 치료를, 어, 제공해드리고자 이제 이런 어깨 관절의 날을 만들게 되었고, 이제 대국민 차원의 홍보를 위해서 저희가 이런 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자꾸 어깨 관절에 그, 그 관심이 증가하게 되는 거는 자꾸 이제 앞, 어깨가 아픈 환자가 많아지고 치료를 받는 환자가 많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혹시 오늘 참석하신 분들 중에 어깨가 아프신 분이 계실까요? 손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그럼 지금 총 세 분, 아, 다섯 분 정도 보이고 저한테 수술 받으신 분도 보이시고요. 그래서 그리고 혹시 그러면은 내가 어깨 수술을 받아본 적이 있다. 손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없으십니까? 그래서 이렇게 요 표에서 보시게 되면은 우리나라가 점점 이제 초고령화 사회에 진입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꾸 전체 인구 대비 노인 인구 수가 점점 증가를, 비율이 증가를 하고 있고, 뭐 이제 젊은 사람들뿐만 아니라 연세 드신 분들도 스포츠 활동에 좀 더 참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점점 이제 일, 일도 특정 자세로 하는 일들이 많다 보니 어깨에 대한 요구도가 증가하고 있는 시점, 어, 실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 사 년 정도의 통계인데요. 사 년 동안 어깨 환자가 이제 이거는 심평원에 보고된 환자 수입니다. 결국에는 뭐 질병 코드 등으로 보고가 된 거고 이십 퍼센트, 한 십구 퍼센트 정도가 증가를 하였고, 이제 어깨 수술하면 이제 가장 많이 하는 수술이 어깨, 우리가 인대라고도 잘못 생각하시기도 하고 실제로는 힘줄인데 힘줄 파열이 돼서 어깨 봉합 수술을 하는 경우가 가장 저희가 하고 있는 수술 중에 가장 많은데, 이제 봉합 수술의 건수도 이제 한 지금 사 년 동안 한 이십이 퍼센트 정도 증가하였습니다. 그래서 인공관절, 어깨 인공관절에 대해서는 많이 익숙하지 않으실 텐데요. 어깨 인공관절도 한 사 년 동안 일 점 사 배 정도 증가하였습니다. 우리가 무릎 인공관절이 기본적으로는 어깨보다 무릎은 우리가 우리의 체중을 부하하는 관절이다 보니까 더 이제 관절염 환자가 더 비율이 많으세요. 어깨보다는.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는 무릎 인공관절의 전체 수, 여기 보시면은 뭐 한 칠만 이천 건 정도의 인공관절이 일 년에 이루어지고 있는데, 거기에 비하면은 이제 저희는 한 육천 건 정도로 많이 전체적인 수는 적지만 이제 증가폭을 보시면은 저희가 월등히 좀 가파르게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종합병원에서도 어깨 진료를 하고 있고, 이제 대학병원, 그 말고 이제 뭐 관절 전문 병원들, 그 외 의원들에서도 이런 어깨 질환들의 진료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깨 통증의 다양한 원인들은 뭐 이제 어깨 힘줄염, 파열, 뭐 석회화건염 여러 가지, 또는 어깨 자체로 인해서 생기는 통증, 아, 병들도 있지만 어깨 위에, 이외에 목 디스크라든지 다른 류마티스 관절염, 강직성 척추염 또는 유방암, 폐암 등으로 인해서 생기는 어깨 통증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 환자분들이 제일 많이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내가 어깨가 요쪽이 이렇게 아픈데 그러면 어떤 병이나 라는 질문을 많이 하세요. 근데 실제로는 어떤 어, 어깨의 어느 부위가 어떻게 아프다만 갖고 아, 그 병은 무엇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기가 이렇게 또 이게 사실은 전체 질병의 건수도 아니고 가장 흔한 건들만 모아놓은 거라서 사실은 그 증상이나 뭐 유, 어, 내가 아팠던 기간, 아픈 양상만 갖고 아, 이 병은 무엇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아, 그, 그런 증상들이 어떤 병들 때문에 일어날 수 있습니다를 보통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우리가 흔히 오십견이라고 알고 있는 동결견이라고 하는 것가 오십 대에 가장 많이 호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 그러다 보니 이제 오십 대에 생기는 오십 대의 어깨다라고 해서 오십견이라는 이제 별명이 붙었는데요. 그러면은 오십 살에 어깨가 아프면 다 일단 오십견이라고 생각해야 될 것이냐? 그 다음 표를 보시면은 우리가 또 흔한 그 오십 대에 가장 흔한 뭐 석회화 힘줄염도 마찬가지로 또 오십 대에 확 증가하는 걸 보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앞에 두 개, 뭐 이제 오십견이나 석회화 건염 같은 경우는 이제 반드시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한 질병은 아니지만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는 회전근개 파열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오십 대 때 진행, 어, 많이 증가를 합니다. 그래서 딱 내가 나이가 몇 살이다만 갖고도 질병을 딱 지정을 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 생각은, 아, 그러면은 내가 이게 도대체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나. 오십 대, 나, 나는 이제 오십 대가 넘어갔는데 어깨 통증이 한 삼 개월 이상 지속이 되고 있다 라면은 한번 제대로 방문을 하셔가지고 검사를 받아보거나 진료를 보거나 해서 아, 이분이 어떤 정밀 검사가 필요하겠다 또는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하겠다 그런 판단을 받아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깨 통증, 어깨병, 어깨 치료들에 대한 여러 가지 오해, 오해들로 인해서 이제 부적절한 시술이나 치료를 장기간 받-, 받으면서 오히려 병은 점점 더 진행을 하고 합병증은 더 증가를 한 상태에서 실제로 내원하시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저희가 아니 도대체 왜 이 할머니들이 이렇게 우리한테 오는 걸 무서워하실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더니 아, 저기에 가면은 수술을 하자고 할 거다. 어, 옆집 할머니가 수술을 받으셨는데 무지 아파서 고생을 하셨다. 이런 얘기들, 이제 간접 경험을 통해서 안 좋은 경험들이 생기고 그런 경험들 때문에, 어, 자꾸 이제 정형외과에 가는 거를 꺼려 하시는 것 같고, 정형외과보다는 한의원에 가서 침 맞으면 조금 더 마음이 편하고 아, 큰 부담은 없으니 가서 맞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게 큰 문제가 아닌 경우에는 그게, 어, 크, 안 좋게 흘러가진 않겠지만, 이제 만약에 이게 실제로 수술을 해야 되는 상태에서 그런 침술이나 뭐 부항치료나 이런 걸로 그 근본적인 부분이 해소가 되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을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어깨 질환은, 어, 엄청 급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깨, 어, 이전에는 좀 더 어깨가 이제 통증이 있고 해도 환자분들이 꽤 참고 살고 하시는 부분이, 우리가 걷고 일상생활을 영위하고 팔을 조금 덜 쓰면 되지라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일상생활이 아예 안 되고 하는 건 아니라서 급하게 오늘 어깨 아프니까 오늘 가야지는 아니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통증이 한 삼 개월 이상 지속이 된다라면은 한번 진료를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잘못된 진단으로 방치가 되거나 치료가 지연된다면은 이제 삶의 질이 저하가 되기 때문에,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깨 질환은 최근에 계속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으며 이제 오 년 전에 비해서 한 앞서 보신 그래프처럼 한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어깨 통증이 오십 대 이후에 발생을 하기 때문에 뭐 이제 나이만 갖고 아, 내가 어떻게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삶의 질이 떨어지기 전에 빨리 이거 진단을 받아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희 여러 대학에서 이제 환자군을 대상으로 이제 공동 연구를 진행을 했었고, 수술, 이거는 이제 수술한 환자 삼백이십육 명을 대상으로 했던 연구입니다. 근데 이제 수술을 실제로 필요해서 받은 환자인데 이 환자가 수술 전에 몇 군데의 병원을 거쳐서 수술을 받았는지, 얼마간 아팠는지, 그리고 얼-, 처음 아픈 정도가 얼마였는지에 따라서 사실은 그 우리가 수술 전에 지출한 비용, 결국에는 수술 관련되지 않은 비용이 점점 증가하더라라는 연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적게는 한 오만 원 정도 쓰고 오셔서 수술을 받으신 환자도 있었고, 많게는 오백만 원까지도 수술 전에 전혀 수술에 도움이 되지 않는 치료들을 받고, 어, 수술에 임하신 환자들도 있었습니다. 그거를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이제 수술 전에 한 개 이상의 병원을 들린 환자가 전체 수술 환-, 받은 환자 삼백이십육 명 중에 이백팔십삼 명으로 팔십칠 퍼센트나 되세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거에 이제 뭐 수술이 필요하니 저 병원으로 가서 수술 받으세요 해서 안내를 받고 오신 환자들도 있으니까 뭐 팔십칠 퍼센트는 저는, 어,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이제 두 군데 이상, 두 군데, 세 군데, 네 군데 여러 병원을 이제 우리가 흔히 이 병원에서도 물어보고 하고 한 수술을 받으신 분들이 보통 한 사십오 퍼센트까지도 된다는 점은 조금 이제 경각심을 가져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이 육십사만 원을 수술 전에 다른 뭐 이제 물리치료, 도수치료, 뭐 침치료 여러 가지에다가 육십사만 원을 소요를 하고 그 다음에 수술을, 수술 비용이 또 들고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깨 통증에 대한 오해가 생기는 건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잘못된 통증의 경험 등으로 인해서 생기는 것도 있고, 요즘에는 이제 인터넷을 켜고 뭐 회전근개, 어깨 통증이라고만 쳐도 정말 어마어마한 양의 정보가 쏟아져 나옵니다. 특히 이제, 어, 요즘 분들이 많이 보는 유튜브 같은 경우도 어깨 관련된 뭐 수술 관련된 것들, 재활치료 관련된 여러 가지 영상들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 자료가 다 잘못된 자료나, 자료냐 하면은 그건 아닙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자료의 내용이 나한테, 나한테 해당되는 내용인지가 사실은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 내용이 완전히 맞는 내용이라고 해도 뭐 나의 어깨에 해당되지 않는 내용이면은 사실은 나한테는 잘못된 정보이기 때문에 뉴스나 신문 등을 통해서 내 어깨, 아, 나는 무슨 병이겠어. 그러면 이제 병원을 가야겠어, 안 가야겠어, 그런 판단을 하시기보다는, 어, 이제 통증이 너무 지속이 되고 있다라면은 제대로 된 진료를, 진료를 본다고 꼭 수술을 받으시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가 또 요 앞선 내용들은 이제 그런 내용들이고, 이제 요거는 사실은 실제로 저희한테 이제 수술을 문의하고자 오-, 오신 환자들이, 어, 많이 하시는 질문들을 토대로 저희가 이제 어깨 전문가 전국에 있는 백십삼 명, 십오 년 이상 전문가들을 모아서 그 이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그래서 사실은 요 내용은 어, 내가 수술을 앞두고 있거나 수술을 받은 상태가 아니라면은 그렇게 크게 와닿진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 후 보조기를 차야 되냐에 대한 질문을 모든 수술하는, 어깨 수술하는 선생님들한테 이제 했을 때 백 퍼센트 모든 사람들은 어, 보조기는 반드시 차야 됩니다 라고 했.